들키면 안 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뭐? 에이, 안 좋. 계속. 네, 에이, 안 좋. 무슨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안 좋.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에이, 무슨 뭐, 뭐, 안 좋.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뭐, 에이, 무슨 안 좋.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뭔 일 있어요? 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안 좋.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예, 무슨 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그럼 다시 전장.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까지 저그를 참 많이도 없앴지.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어디 한번 열어볼까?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상황은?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아군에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방금 뭐라고 하셨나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출격 준비 완료.
이 녀석을 지켜줘야 할 것 같은데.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잘 들립니다.
주목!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위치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적을 파 자유를 원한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밤까마귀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방금 상황은?
무엇을 원하나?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부르셨나요? 완벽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아, 사령관.
출동 가능.
주목!
명령 전장 상황 검색 중.
명령을 내리십시오.
핵탄두 장전 완료. 상황.
다시 말씀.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처했습니다.
해방의 시간.
밤까마귀 가동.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해방. 대기.
상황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방금 뭐라고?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에너지.
뭘 도와드릴까요? 대기 중.
아군을 도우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파.
여기는 노.
해방.
출동 가능. 명령 전장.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한 대기 중.
출동.
자유를 원하십니까?
시스템 이상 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르셨나요?
명령을 전 명령.
뭘? 아, 주먹.
출동 가능. 지시 통제 권한.
명령을 내리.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말씀하십시오.
전투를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리.
명령을 내리십시오. 물론이죠.
시스템 이상 무. 명령 대기 중.
자유를 원하십니까?
출동 가능.
말씀하십시오.
명령 전 무엇.
주먹. 명령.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여기는 노.
대기 중.
출동 명령을 내리.
자유.
상황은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군을 도우십시오.
전장 무엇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명령 명
듣고 있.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상황은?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명 출동 명 전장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그냥 이걸 보호하기만 하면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위험에 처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파괴당했습니다.
상황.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
듣고 있.
대기 중.
전투 준비 완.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아, 부르셨나요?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명 출 무엇
아, 명령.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명.
전투를 시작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명령대로. 물.
시스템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
핵미사일 발사 준비
무엇
전투를 시작합니다.
완료.
반드시.
말씀하십시오.
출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하자.
전력 명령을
아군을 도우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 개시 즉시
에너지가 없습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무엇
명. 자유를 원하십니까?
전 명
방금 뭐라?
부르셨나요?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세부 정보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무엇 시스
해방.
상황은
전원 전투 위치로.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출동 가능 통제 시스템 이상 임 명령 무엇
해방. 잘 들립니다.
요새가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부딪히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처리하십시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출동
다들 짐 챙기고
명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
공허 분쇄자가 이제 세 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 숫자를 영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여기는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지원
말씀하십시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내 요새가 더 이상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 분쇄자들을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적들은 절대 날 뚫지 못할 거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그냥 쓸어버리시죠, 사령관님.
출동 전 명령
아, 사령관님. 주먹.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기요!
적이 아군 기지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애 봐줄 사람을 구해야겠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됐습니다. 마지막 한 놈만 남았습니다. 완전히 끝내버리시죠.
위를 봐. 발권이 도착했다.
천하의 대천사가 줄행랑을 쳐?
아군
메비우스 특전대 녀석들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공개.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악마가 할 일에 천사를 보내면 안 되지.